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쌤입니다. 네, 오늘은 2주차 시간이고요. 오늘 운동도 일주일 동안 3번 반복 꼭 해주실게요. 자, 편하게 앉아 목 스트레칭부터 꾹. 네, 귀와 어깨 사이가 더 팽팽해지면서 시원해질게요. 내쉬면서 편안하게. 자, 뒤통수 감싸서 오른쪽 무릎 방향으로 사선. 어깨는 완전히 힘을 툭 풀어주실게요. 다시 위로. 자, 손 바꿔서 고개 왼쪽으로 까딱. 귀 어깨 사이 더 멀어지면서 목 옆선 가늘게. 다시 올라와 뒤통수 감싸 사선 아래로. 어깨 움츠러들지 않도록 힘 풀고 다시 올라갈게요. 자, 이제 주먹 쥐고 손목 돌리기. 바깥쪽으로 천천히. 네, 반대쪽으로도. 자, 그대로 어깨 위에 손 올려 팔꿈치 뒤로 크게 원을 그려볼게요. 굽어있던 어깨, 가슴을 활짝 뒤로 제껴주면서 큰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편하게 숨쉬기 같이 내리고, 자, 이제는 오른다리 위에 왼쪽 다리를 완전히 포개할게요. 일직선으로 발과 무릎을 맞춰 그 위로 상체 엎드릴게요. 좋아요. 위로 포개진 다리의 엉덩이 근육이 늘어날 수 있도록 후, 충분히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길게 입으로 내쉬어볼게요.
네, 그대로 올라가서 반대로 다리 바꿀게요. 왼다리 위에 오른다리를 올려 무릎과 발목을 완전히 수평으로 맞출게요. 상체는 물에 젖은 빨래가 됐다 생각하면서 완전히 다리 위에 툭 떨어뜨리고 내쉴 때마다 점점 더 묵직하게 상체 힘을 풀어볼게요. 다시 올라가 다리 풀고, 자, 그대로 왼쪽 다리를 펴고 오른 다리 접어 다리 사이를 넓게 벌려 쭉 핀 다리 위로 상체 내려갈게요. 네, 뻗은 다리의 뒤쪽과 안쪽 구석구석을 같이 늘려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점점 더 배와 허벅지가 가까워질게요. 후. 네, 시원하게 뒤쪽 다리 늘려 다시 올라가면 이제 반대로 다리 바꿔볼게요. 오른다리 쭉 펴고 왼쪽 다리 구부려서 오른다리 위로 상체 내려갈게요. 그렇죠. 무릎과 허벅지 뒤쪽을 구석구석 펼쳐주고 내쉴 때는 배가 너무 편안하게 쉬지 않도록 아랫배 납작. 자, 그대로 올라오고 이제 우리 무릎을 세워서 오른발이 한 걸음 앞쪽 그대로 골반 앞으로 밀고 나갈게요. 자, 호흡을 내쉴 때마다 내 배 힘과 왼쪽 엉덩이 힘을 동시에 조여서, 그쵸? 왼쪽 팬티라인 주름이 더 펴지게 만들어주세요. 앞 허벅지부터 고관절 주름 접힌 부분이 더 시원해지도록.
좋아요. 주저앉지 않게. 그대로 다리 바꿔서 왼발 앞으로. 자, 배와 오른쪽 엉덩이를 조여 오른쪽 앞벅지 그리고 팬티라인 앞 주름 펼쳐주세요. 내쉬는 숨에 지그시 앞쪽을 향해 더 밀고 나가볼게요. 네, 자, 이번에는 정면에서 봤을 때 앞으로 나간 다리를 오른쪽 방향으로 45도 벌려서 그 방향으로 앞쪽으로 갈게요. 그쵸? 사선으로 밀고 나가는 느낌. 좋아요. 허벅지 안쪽까지 더 늘어날 수 있도록. 셋. 마시며 뒤로. 넷. 다시 돌았다가 다섯. 뒤로. 자, 발 바꿔서 왼발이 왼쪽 방향으로 45도 하나. 오른쪽 무릎은 정면으로 두시면 돼요. 둘. 마시고 또 셋. 돌아왔다가 넷. 그쵸. 마지막 다섯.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오른쪽 방향으로 이너 자세 만들고요. 두 손은 왼쪽 무릎이 향하는 방향으로 손끝을 세우고 엉덩이가 떠 있을게요. 그대로 내쉴 때 오른 다리를 위로 up, down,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 힘주면서 일곱, 손은 계속 바닥을 밀어내면서 아홉, 어깨가 움츠러들지 않게 쭉 들어 올리세요. 위로 다리, 위로 하나, 내렸다가 둘, 좋아요. 거의 다 했어요. 배 힘주면서 배가 늘어져 있지 않게 다시 올리고 up, down, 위로, 홀딩, 후. 내쉬면서 버티고 다운. 자, 그 다음 두 번째 동작도 이어서 갈 거예요. 다리를 무릎만 바닥에 붙이고 준비. 그대로 벌릴게요. 둘, 셋, 넷. 그죠? 매트에 무릎만 내렸다가 무릎만 벌려주시면 돼요. 발은 바닥에 닿지 않아요. Up, down, 훗.
위로 내쉬고 up, 올리고 후, 다운. 잘하셨어요. 이제 마지막 동작, 다리를 들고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를 가볼 거예요. 자, 10개 하나, 다시 구부렸다 둘, 그렇죠. 들고 있는 상태에서 셋, 마시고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가 길어진다 생각하면서 열, 홀딩. 천천히 내릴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리 위치를 이제 반대로 바꿔서 이번엔 두 손이 오른쪽 사선 방향에 바닥 터치할게요. 그대로 위로 up, down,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가요. 위로. 그렇죠. 가슴 바닥으로 숙이지 않게 해주면서 내쉬고 뒷구리까지 뻐근해져요. 든 상태에서 버텼다가 다운. 네. 자, 두 번째는 무릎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벌리기 들어갈게요. 발은 공중에 들고, 자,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벌리고 여덟, 아홉. 손으로 바닥 밀면서 어깨 으쓱하지 않게 올리고 후, up, down, 위로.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마지막 한 가지는 들고 있는 상태에서 구부렸다 폈다 들어갈게요. 상체 기울이고 천천히 왼쪽 다리 들고 하나에 쭉. 그렇죠. 둘, 폈다가 넷, 후 내쉴 때마다 쭉 길어질게요. 펼치고 접었다 길게 마시고 후. 좋아요. 쭉 그대로 멈췄다 버티고 버티고 아래로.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등을 대고 누워서 두 다리 엉덩이 넓이만큼만 벌려 뒤꿈치는 엉덩이랑 한 뼘 내지 두 뼘 사이로 너무 멀리 두지 않을게요. 자, 손바닥 본드칠해서 그대로 브릿지 올라가요. 다시 윗등부터 하나씩 굴려서 내려올게요. 둘, 엉덩이부터 조이면서 내려갈 때는 가슴부터 둥글게. 좋아요. 셋, 쭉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그쵸? 넷, 올라갈 때는 꼬리뼈부터 하나씩 떼어냈다가 내려갈 때 윗등부터 순서대로 갈게요. 다섯, 척추를 마디마디 움직이는 느낌에 또 집중해 보고요. 다시 여섯, 후, 끝까지 올라갔다. 내려갈 때 등부터 내리려고 하면 엉덩이가 계속 내려올 때도 쪼이는 힘이 올 거예요. 다시 내려갔다. 후. 마시고 올라갈 때 내쉴게요. 쭉 밀어냈다. 다시 내려갈 때 굴리면서 위로 up. 허벅지 앞쪽이 쫙 스트레칭 된다 생각하고 좋아요. 끝까지 아래. 내쉬면서 위로 쭉 발바닥에 힘. 오케이, 내려갑니다. 내쉴 때 골반 위에 고여있던 물이 얼굴 쪽으로 또르르르 쏟아져 내릴게요. 다시 내려왔을 때는 골반 위에 물이 고일 수 있게 올라갑니다. 쭉. 그렇죠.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발바닥 꽉. 자, 후 올라갈게요. 쭉. 그쵸. 다운. 거의 다 했어요. 내려갔다. 내쉬면서 후. 가슴은 더 내려주면서 목 어깨 쪽으로 무게 쏠리지 않게 아래로 굴리면서 내려갈게요. 그쵸. 발바닥 밀면서 올라갑니다. 쭉, 쭉, 쭉. 천천히 그 상태로 버티세요. 엉덩이 꽉 조여서 이제 아래로 내려올게요. 끝까지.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리를 모아서 뒤꿈치를 들고 갈게요. 내쉬며 위로 하나. 우리 엉덩이로 내려갔다가 위로 up, down, 위로 내리고 up. 네, 발가락만 바닥에 붙어 있고요. 뒤꿈치는 계속 까치발 들고 있을게요. 조이고 엉덩이 올라갈 때 후, 그쵸? 다리 사이 계속 모아서 허벅지 안쪽까지 슬림하고 탄탄하게 만들어주세요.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좋아요. 다시 올리고 down, up. 그대로 bounce, up, up. 깔짝 위로, 후, 후, 쭉, 쭉 내려갈게요. 자, 이제는 두 다리를 넓게 벌려 발 바깥쪽으로 벌릴게요. 와이드로 들어갑니다. 하나, 내리고 둘, 마셨다. 위로. 좋아요. 조이면서 엉덩이, 무릎은 계속 바깥쪽으로 45도 turn out 벌려주세요. 그렇죠. 손바닥은 계속 바닥을 밀어주시면서 어깨가 으쓱 움츠러들지 않도록 내리고 up. 좋아요. 으쓱 엉덩이 조였다 내려가고 위로. 그렇죠. 뒷목 길어지며 바운스 쭉쭉 조이고 up, up 위로 후 내려갈게요. 다리 끌어안아서 한번 좌우로 흔들 움직여주고요. 대굴대굴 올라갈게요. 번쩍. 자, 이제 팔꿈치를 니은으로 어깨 넓이 우리 플랭크 자세 올라가 한 발씩 위로 올라갈게요. 하나, 둘, 네, 번갈아 가면서 오른다리, 왼다리, up. 좋아요. 올리고 다섯, 내쉬면 여섯, 일곱, 또 여덟, 아홉, 10개 더. 오른발, 왼발 들고 킥 내쉬면서 후, 호흡은 참지 말고 왼발 내려갈게요. 후, 잠시 숨 돌려주시고 이제는 팔을 펴고 플랭크 들어가 볼게요. 자, 올라와서 어깨 밑에 손바닥, 다리는 뒤로 다시 뻗어내 플랭크에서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가슴 그대로 위로 뻗을게요. 하나, 구부려 왔다가 둘, 다시 가슴과 방향으로 셋, 그렇죠. 무릎을 구부렸다. 킥 할 때는 가슴을 바닥으로 눌러줄게요. 접고 넷, 좋아요. 구부렸다. 다섯, 오케이, 마시고 여섯, 겨드랑이 바닥에 눌러주면서 다리 차 올릴게요. 일곱, 좋아요. 마셨다. 위로. 다시 구부릴 때 어깨 밑에 손바닥 킥. 그대로 바운스 위로 쭉쭉 다리로 위로 위로 조이고 엉덩이 내려갈게요. 자, 바로 왼쪽 무릎 구부렸다. 하나. 그쵸. 구부릴 때 가슴 방향 둘. 좋아요. 마실 때 접고 셋. 다시 접어왔다가 넷, 길어지는 다리 마시고요. 다섯. 숨 쉬고 여섯, 가슴을 바닥에 누르면서 다리 차 올릴게요. 일곱. 그렇죠. 여덟. 좋아요. 리듬감 있게 움직여보세요. 아홉. 마시고 열. 바운스 하나, 둘, 위로 조이고 엉덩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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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홉, 열. 다시 내려올게요. 잘하셨고요. 잠시 앉아서 깍지손 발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볼게요. 손등으로. 후. 좋아요. 으쓱 올라갔던 어깨도 끌어내리면서 툭 떨어뜨리고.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다리 한 걸음 앞으로 그대로 앞쪽으로 대각선 뻗어 올릴게요. 그쵸? 네, 허벅지에 안쪽 면으로 올려주셔서 안벅지가 쓰이는 힘이 느껴지게. 좋아요. 네, 앞에 있는 사람한테 허벅지 안쪽을 보여준다 생각하고 up, 위로 가볍게 올라가세요. 후, 내쉬면서 up, 후. 어깨 쓱 올라가지 않게 어깨 힘 빼고. 그쵸. 배는 말랑말랑하지 않도록 계속 납작하게 집어넣을게요. 조이고 안벅지. 그렇죠. 자, 발 바꿔서 갑니다. 후, 후. 그쵸? 가능하면 네, 골반이 왔다 갔다 실룩하지 않도록 골반은 고정시키고 오로지 허벅지 안쪽 힘으로만. 중심이 잘 안 잡히시면 손으로 벽을 잡고 해도 좋아요.
그렇죠. 후, 후, 배 집어넣고 올리고 쓱 안벅지 느끼면서 훗. 오케이, 내려올게요. 자, 이번에는 옆으로 킥 동작, 오른다리 옆으로. 네, 이때도 마찬가지 다리가 올라갈 때 옆구리가 구겨지지 않도록 최대한 골반 높이는 비슷하게 수평을 맞출게요. 그렇죠. Up. 내쉬면서 올리고 어깨는 완전히 긴장을 풀어볼게요. 배는 단단하게 힘. 자, 발 바꿔서 왼발 옆으로 한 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올리고 옆에 있는 벽을 밀어내듯이 후. 그렇죠. 너무 많이 높게 올리지 않아도 돼요. 쭉 올리고 어깨 끌어내리며 배 힘으로 후 킥 내릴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골반 넓이로 스쿼트 자세에서 버티기를 들어가 볼 거예요. 약간 비스듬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팔은 앞으로 나란히 쭉 뻗어내셔서 엉덩이 묵직하게 눌러줄게요. 버팁니다. 네, 팬티라인 접히는 고관절은 손가락을 넣어봤을 때 완전히 손이 찝힐 정도로 접어주셔야 돼요. 좋아요. 그쵸? 등 허리가 동그랗게 새우등처럼 말리지 않도록 해주면서 아랫배도 납작하게 당길게요. 후. 호흡은 계속해서 들이마시고 내쉬며. 좋아요. 호흡과 함께 조금이라도 내 호흡을 더 길게 그리고 지방도 빠르게 탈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거의 다 왔어요. 버티고 후 내쉬고 마시고 꾹 눌렀다. 그대로 올라갈게요. 차렷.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동작. 오른발 앞에 두고 무릎이 발보다 튀어나가지 않게 다리를 조절해서 올라오실게요. 양손은 포개 가슴 앞에, 마실 때 무릎 바닥에 달랑말랑, 내쉴 때 올라갈게요.
둘, 위로, 또 셋. 올라갈 때 배를 쏙 더 집어넣을게요. 마셨다가 올라갈 때 발끝 밀어서. 그렇죠. 자, 우리 엉덩이 런지 할 때보다 다리 간격도 넓고요. 상체가 숙여지지 않게. 그래야 뒤에 있는 다리의 허벅지 앞부분에 터질 듯한 자극이 느껴져요. 네, 우리 앞벅지를 매끈하면서 탄탄해 보이게 만들어주고 hip up, 엉덩이 아랫부분을 올려주는데 너무 효과가 좋은 운동이죠. 천천히 내려갔다가 절대 급해지거나 빨라지지 않게 지그시 밀어서 올라가세요. 다운, 그대로 정지합니다. 5초만 후 올라갈게요. 앞으로 오셔서 다시 골반 넓이 잘 맞추고 반대로도 가볼게요. 오른발 뒤로 보내. 앞에 있는 무릎이 발보다 안 튀어나가는지 맞춰서 올라가요. 하나, 올라갈 때 내쉬고, 둘, 밀어서 올라가요. 셋, 내쉴 때 배꼽 납작하게, 넷, 아랫배까지 쑥 집어넣을게요. 다섯, 발바닥으로 땅을 밀면서, 여섯, 그렇죠. 이제 슬슬 뒤에 있는 오른쪽 다리에 앞 허벅지가 타들어가는 느낌 또는 터질 듯한 느낌이 들어와야 돼요. 쭉 올라가요. 아래로 올라갔다. 마시고 내쉴 때 키 커질게요. 다운, 배꼽 쏙. 그렇죠. 내려갔다. 다시 올라갈 때 내쉬고 down, up. 아래로 내려가 버티기. 후. 올라갈게요. 다리 가볍게 툴툴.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오른손 오른발등 잡아 앞 허벅지 한번 늘려주실게요. 네, 힘들면은 벽이나 의자 잡고 하시고요. 괜찮으시면 두 손으로 같이 발을 잡을게요. 내쉴 때 지그시 당기면서 배는 부풀어 있지 않게 배 쏙 당길게요.
Cut the cord that kept us connected.
자, 발 바꾸고
Where your light once reflected. All of the love Up above. We used to feel like a glove.
네, 괜찮으면 두 손 같이 잡으셔도 되고요. 배가 너무 내밀어서 허리가 꺾이지만 않게. 자, 이제 두 다리 어깨 넓이 2배. 그대로 양팔 벌려 두 손으로 오른 다리 뒤를 감싸 이마도 가는 만큼만 다리 쪽으로 보낼게요. 다리 뒤쪽도 늘려보세요. 자, 반대쪽.
All of the time we spent together, in our prime we were birds of a feather, different kind.
계속 숨을 내쉬면서 깊숙하게 밀착.
We were laughing through the pain, you were never once sober.
자, 발을 바깥쪽으로 벌려서 엉덩이 안고, 네, 팔꿈치로 무릎을 밖으로 밀어낼게요.
Cut the cord that kept us connected, blacking out the mirror where your light once reflected. All of the love from up above.
거기서 가볍게 좌우로 엉덩이를 왔다 갔다 조금씩만 움직일게요.
We used to feel like a glove.
그렇죠. 무릎을 계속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모이지 않게. 자, 손잡고 다리 모아서 앉아주실게요. 네, 오늘 이렇게 두 번째 주차 시간 끝났고요. 꼭 주 3회씩 반복해 주셔야 효과 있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그럼. 안녕.